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곱버스 방송 시작합니다. 현재 지금 2545 아래에서 계속 평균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2460원, 2430원. 개인들 사지 말라 했는데 그래도 계속 또 찔끔찔끔 사버리네. 이렇게 사버리면 또다시 저점 밑에 수급선이 하나 있지만 여기까지 또 떨어졌다가 올라갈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 가격 다시 확인하러 갈 수도 있습니다. 개인 물량들이 털어야 기관들이든 외인이든 이 가격을 들어 올리던가 얘네들이 매집한 게 있어야 뭐 가격을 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개인들이 매집하시면은 재미없습니다. 홀딩하실 거면 홀딩하시고 파실 분은 파셔서 기관들이 물량을 들어 올릴 수 있게 물량들을 내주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지금 7130 가격, 조 가격 제가 수급선은 약하지만 최근 발생된 수급 라인이라서 제가 하나 거놓은 것인데 오늘 기가 막히고 고칼로르세 수급이 하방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2일자 해가지고 공매도 숏커버링 물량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 메럴리치는 순순히 수긍을 하고 다 털어먹고 지금 물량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린 또다시 확인해야 될 게 요정도 공매도 물량이 또다시 이번 한 주에 또 걸려줘야만이 이 우리 한국 시장에서 뭐 미국장은 몰라도 국내 장에서만큼이라도 반도체 섹터가 죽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삼성전자 분봉으로 보시면 오후장에서 한 12시부터 해가지고 71300 가격을 잘 지켜내 왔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들어 올렸는데 누가 들어 올렸냐? 삼성증권에서 물량이 다소 들어오게 되면서 가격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종합시장 개인과 외인 그리고 기관 물량들을 확인했었을 때 외인 물량이 2시까지만 해도 파란불이었었는데 2시 이후로부터 해가지고 외인 물량이 계속 올라오더만 종가에는 결국엔 외인이 빨간불로 1200억 정도 들어온 상태고요. 기관 매물에서는 아주 건강한 프로그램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제 요거 요렇게 가격이 이제 꽤 많이 이렇게 수급들이 빠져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거꾸로 개인은 오늘 2시까지만 해도 약 2천억 정도 매수였었는데 다소 줄어가지고 물량을 삼성전자 거기서 물량들이 다소 많이 털린 듯 합니다. 그래서 일전에 제가 작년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외인들이 들어온 14조 15조 물량에서 지금 현재 지수 2600 위선에서 환율 수익 그리고 지수 수익 외국인들이 지금 야금야금 챙겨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전에 당구는 못하지만 당구를 비유를 대면서 외인들은 지금 당구를 비유를 했었을 때 가까이 대놓고 알치기를 살짝살짝 해가지고 털어먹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들이 어느 정도 재미를 봤다 그러면 이제 폭폭수처럼 떨굴 것인데 그게 언제인지는 외인들 마음이겠지요. 그리고 그거를 받아 먹던가 뱉던가 그것도 또한 기관들이 어떻게 포지션을 짤지 봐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71300 가격을 지지를 하고 올라와 있는 만큼 아직은 수급 라인을 지켜내고 있다. 기관이 지켜낸 부분이니까, 삼성증권에서 지켜낸 부분이니까 어느 정도 주의는 해야 되는 상황인 것이고요. 한미반도체도 지금 라인이, 수급 라인이 제가 거놓진 않았지만 살아 있습니다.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지금 확인을 했었을 겁니다. 미래반도체도 한미반도체랑 똑같이 지금 라인을 잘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 약간 패턴이 조금 바뀌어 가지고 제가 4월 달부터 5월 달까지 봤던 패턴으로 봤었을 때는 죽어야 되는 게 지금 맞는 상황인데 어떻게 이제 흘러갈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추천드렸던 이수화학 오늘 고점으로 해가지고 38,900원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수화학 더 갈 듯합니다. 그리고 이 이수화학이 상승하는 데 있어서는 2차전지, 2차 섹터 배터리 쪽들은 다 이제 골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수화학은 석유 관련해서 화학 업종으로서 넘버원의 종목이기 때문에 이수화학 종목 안에 반도체 섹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들어와 있었었는데 그 부분을 별도로 배제를 시키고 석유화학 쪽으로 올인을 하는 쪽으로 지금 기업이 이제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분할하였기 때문에 그냥 이 회사는 석유 관련된 회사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일전에 방송에서 말을 했듯이 배터리 차가 지금 굳이 탈 이유가 없습니다. 유가가 지금 70불 이하로 떨어졌고 불편하게 그 충전 그렇게 해가지고 탈 이유가 있습니까? 그리고 테슬라가 상승하는 부분은 전기차 때문에 상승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테슬라를 단 한 번도 전기차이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에 있어서 뛰어난 시스템 구축에 있어서 자율주행으로서 선두주자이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상승하는 부분인 것이지, 그 배터리는 현대도 만들고 포드도 만들고 개나 소나 전기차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에 있어서 제일 핵심의 하두는 5분 충전으로 적어도 1200km 정도는 타야 기름차들이랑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셀 교체 방식으로 나오든가. 그래서 경제력이 지금 현저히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2차 전지가 간다니 말도 안 됩니다. 더군다나 소비자들이 주머니 돈이 없는데 전기차 살 여유가 어디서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중국의 싼마이로 배터리 훨씬 싸게 만들어 제끼는데 럭셔리스러운 삼성 SDI 원통형 배터리 그리고 LG 배터리를 어느 누가 얼만큼 부자 아니고서 서민들이 살 여유가 있겠습니까? 더 혁신적으로 가성비 쩌는 제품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상 우리는 우리 제품은 우리 시장 내에서 소비될 수 없기 때문에 세계의 무대에서 도태될 뿐입니다. 현재 시간 지금 1시 정도 됐는데 3시에 이제 FOMC 연설이 있습니다. 금리가 이제 예측으로 5.25, 요거 실제로 이제 이렇게 예측한 거 값으로 나올 확률이 지금 99%인데 방심은 금물입니다. 왜냐하면요, 미국 채권이 지금 정크본드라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대천조국의 미국의 미국 국채가 정크본드라는 소리가 소문이 돌고 있단 말입니다. 얼마나 쪽팔린 소문인가 말입니다. 연준은 그래서 이번 이거를 동결한다 하더라도 3시 30분에 이제 연설에서 어마무시한 주식시장을 개박살낼, 주식시장이 죽어야 채권을 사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미국 국채를 사준다고 해도 문제입니다. 미국 국채가 지금 30년 만기가 3.9%인데 회사채는 그러면 얼마나 더 올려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보면 미국 시장이 지금 정상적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30% 또 하한가가 나온 종목들이 다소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마치 일전에 중국 시장에서 하한가가 무대기로 쏟아졌던 2008년, 2009년 언저리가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에 중국 주시장이 활황이었었는데 이 하한가가 쓸데없이 정보도 없이 쏟아지다 보니 시장에서 신뢰를 잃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외인들이 강탈을 하게 되면서 전체 지수가 하방으로 꼬라박았었습니다. 현재 이제 두 번째나 이런 사태가 또 벌어졌는데 외인들이 얼마나 불안해하겠습니까? 아무튼 다시 곱버스로 돌아와서 개인 물량이 이제 많이 이렇게 나와주는 부분들을 확인하고, 그리고 상승을 했었을 때 어중간하게 장중에 요거 터치하는 것은 요 가격에서도 어느 정도 박스권을 생각하시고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일 수도 있고요. 적어도 갭으로 이 정도 붙어가지고 요렇게 양봉으로 지켜내줘야 요거를 뚫고 올라가는 포지션, 강하게 올라가는 포지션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현재 제가 즐겨보는 돈깡 방송에서도 현재 2차전지 쪽에서 숏 포지션을 잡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약간 동지 같은 느낌도 들고 나도 2차전지 쪽으로 숏을 치는 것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저는 저만의 view와 계획이 있기 때문에 곱버스를 꾸준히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곱버스 투자가 끝날 때쯤 제가 지금 야금야금 사모으고 있는 비밀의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 종목을 강하게 매집을 하고 회사에다가 사업계획서도 제출을 하고 내 회사인 것 마냥 할 수 있는 이벤트와 사업 보고서들을 그 회사에다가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 정도 애정은 있어야 돈 벌어먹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어느 누군가는 주식을 사랑하지 말라 그랬는데 저는 이 종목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래서 대주주분이 아니 회장님께서도 저를 알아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요. 아무튼 개소리가 길어졌는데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연준 연설과 금리 인상 나오는 것과 미국 지수 나오는 부분을 체킹해서 아침에 또 커뮤니티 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또 베입시데이.